손오공 대역죄인 되다!
날 막을 수는 없다. 마족놈들 다 여기 모여 있었군. 이곳에서 무슨 음모를 꾸미고 있는 거냐? 어, 저건 뭐지?
대, 대마왕인 것 같습니다.
뭐, 뭐라고? 누, 누가 겁먹을 줄 알고? 헤, 잘 됐다. 내가 여기서 저놈을 없애버리면 그 누구도 날 무시할 수 없을걸. 자, 간다. 이야! 내 손으로 대마왕의 숨통을 끊어주지. 지금 대마왕을 건드리면 안 돼. 물러나. 이야! 차! 아차가 간다. 이야!
어, 대체 어떻게 된 거지?
대마왕은 소멸됐다. <laughs>
어? 아...
해냈습니다. <laughs> 우리가 해낸 것이에요.
모든 것이 끝났다. 끝난 건가? 하지만 어? 넌 아니다, 혼세마왕.
어?
천계 대장군으로서 나는 이 자리에서 널 체포하겠다. 뭐라? 대마왕을 부활시키려 한 자다. 체포해라.
뭐? 혼세마왕이 대마왕을 부활시키려고 했다고?
그렇다. 무엇들 하느냐? 빨리 체포하지 않고.
아, 하지만 혼세마왕은 대마왕의 부활을 막으려고.
대마왕의 오른팔인 혼세마왕이 대마왕의 부활을 막는다? 흠, 누가 그따위 말을 믿을 것 같아? 군말 필요 없다. 체포해라.
하! 기업! 혼세마왕! 받아라! 이야! 아직 끝나지 않았다!
혼세마왕! 혼세마왕!
혼세마왕 네 녀석이 날고 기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지. 아, 아, 자. 끌고 가라.
혼세마왕.
아, 뭐야. 혼세마왕이 붙잡힌 거야, 지금? 제가 왜? 혼세마왕은 대마왕의 부활을 막으려고 한 거 아니었어?
그, 그러게 말입니다.
혼세마왕.
잘 가라.
샤오!
샤오야.
차원의 경계를 넘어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하라. 기업! 지야! 음.
잠깐! 아직, 아직 물어볼 것이!
천지를 가르는 천둥과 번개여, 하늘을 가르고 땅을 훌려라! 후레나! 하!
안 돼!
물어볼 것이 있단 말이야. 샤오... 어,
아, 안 되겠어! 혼세마왕! 믿을 수 없는 녀석이지만 이번엔 분명 대마왕의 부활을 막으려고 했어! 그렇지?
예? 아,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어. 혼세마왕 녀석, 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 가자!
에? 아, 어딜?
혼세마왕 녀석을 되찾으러!
아, 에잉?
뭐?
이렇게 빚진 채론 그 녀석하고 승부를 볼 수 없잖아! 일단 녀석을 되찾아와야겠어!
오공아.
역시 용사님이십니다. 우리를 보면 참지 못하시는군요. 응?
어.
어, 어, 샤오 가자. 그래.
자, 끼로로 가자! 전개로 출발!
가자.
거기서! 거기서라 이 덩치!
저 녀석들!
덩치! 혼세마왕을 내놔!
하, 정말 맹랑한 녀석들이로구나.
난 그 녀석과 승부를 내야 한다고! 그 녀석이 대마왕의 부활을 막으려고 했던 건 너도 봤잖아!
너 따위 원숭이가 상관할 일이 아니다. 돌아가라. 흥.
혼세마왕을 내놓으란까!
귀찮은 원숭이 같으니라고. 무엇들 하느냐? 저 원숭이에게 천계의 위엄을 보여주어라.
자, 채! 자! 채! 자! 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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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혼세망을 내놓으라고! 야!
성가신 원숭이 녀석, 돌아가지 못하겠느냐?
으악!
용사님.
저게 진짜... 야! 거기서 지금 못...
무슨 짓들이냐?
어? 어? 옥황상제 할아버지! 할아버지! 옥황상제 할아버지!
손오공, 네 이놈! 어찌하여 천계의 대장군 아차를 막으려 하는 것이냐?
아, 네.
아차는 천계를 어지럽힌 대역죄인을 체포해 오라는 내 명을 받들고 있거늘 네가 감히 내 명을 무시하고 천계의 법도를 어지럽히겠다는 것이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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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이번엔 혼세마왕이 대마왕의 부활을 막으려고 했어요.
그 말을 믿으라는 것이냐?
이, 예?
혼세마왕은 대마왕의 부활을 위해 신성한 부활 천자탄을 빼앗고 멋대로 극락도서관에 들어와 수많은 천계의 병사들을 다치게 한 자다. 그런데 혼세마왕이 대마왕의 부활을 막으려 했다. 내게 지금 그 말을 믿으란 것이냐?
아, 아, 하지만 이번엔 분명...
시끄럽다. 그만 돌아가거라.
아, 자, 잠깐만요! 내 얘기 좀 들어봐요!
폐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받아라!
넌 좀 빠져 있어 줄래?
그런 장난감 따위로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냐? 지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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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건방진 원숭이 녀석!
자! 이봐 덩치! 작은 고추가 매운 법이라고! 야!
좋아, 그렇다면 보여주지. 천계 대장군의 위엄을.
어, 아차!
간다!
아!
지야!
차!
어, 어, 뭐야?
원숭이, 이제 그만 포기하고 돌아가 주실까? 넌 내 상대가 되지 못해.
싫어!
정말 매운맛을 봐야 정신을 차리겠구나.
아니, 매운맛을 봐야 하는 건 내가 아니라 덩치 너야!
이건...
천사의 영혼에서 솟아오른 불길이여! 정의의 이름으로 악을 불태워라! 불! 화! <laughs> 어떠냐, 덩치?
해냈어!
역시 용사님은 대단하십니. 그래?
어? 어, 어, 어디 갔지? 어?
대체 어디에? 설마...
으아!
하직이다, 원숭이!
으아!
어,
용사님!
이건 놔! 이건 놔! 놓으라고! 어, 어,
이게 뭐야?
어,
아, 아, 손오공, 손오공!
여이건! 여이건!
손오공, 네 죄를 네가 알렸다.
할아버지!
천 개의 병사들이여. 예! 지금 즉시 손오공을 돼지섬의 지하 미궁에 감금하라. 예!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옥황상제 할아버지!
할아버지! 오공은...
시끄럽다!
할아버지!
나의 명을 거역한 손오공을 감싸겠다는 것이냐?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혼세마왕은 천계의 지하 감옥에 가둬두도록 해라.
예!
대장군 아차, 명을 받들겠습니다. 끌고 가라.
예!
할아버지!
어,
으아, 이거 풀어! 풀어줘!
절대 나가지 못하게 잘 감시하라는 옥황상제님의 명이 있었습니다. 잘 감시해 주십시오.
아, 알겠네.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음,
저, 저팔계 할아버지!
음,
<laughs> 잘 있었어요, 할아버지?
음,
아, 저기, 아, 저기, 나 이것 좀 풀어주면 안 될까? 어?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거든요. 아, 아, 저, 잠깐만!
음. 오공아,
에?
옥황상제님의 명이라 미안하지만 얌전히 있어라.
할아버지!
다시 오마.
아, 아니, 자, 자, 잠깐만요! 자팔기 할아버지! 자팔기 할아버지! 아, 이것 좀 풀어줘! 자팔기 할아버지!
음, 어, 음, 어, 어, 아하, 음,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세요?
어? 아하하하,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야.
그런데 할아버지, 오는 길에 보니 청계병사들이 왔던데 무슨 일 있어요?
어, 어? 어, 어, 그랬니? 하, 할애비도 잘 모르겠구나. <laughs>
네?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미안해, 이랑. 나 때문에 대장군 직위를 박탈당한 거지?
아닙니다, 공주님. 꼭 공주님 때문은 아닙니다. 극락도서관에 나타난 혼세마... 어... 태자님을 막지 못했으니까요.
응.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차께서 천계의 대장군 역할을 잘 해주실 겁니다.
아차.
천계 대장군의 위엄을!
어, 공주님?
이상했어.
네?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차. 분명 이상했다고.
어, 네?
역시 아차님일세. 큰 공을 세우셨어. 대마왕의 부활도 막고 그 악랄한 혼세마왕까지 잡아오시지 않았나?
아, 난 아차님께서 해내실 줄 알았네.
시끄럽다! 천계의 대장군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거늘 그게 뭐 그리 대단한 일이라고 이리 떠들어대는 게냐? 아차하는 이번 일로 자만하지 말고 천계의 대장군의 소임에 부족함이 없도록 해야 한다. 알겠느냐?
아이, 좀 너무하신 거 아닌가? 큰 공을 세우셨는데 칭찬은 못 해주실 망정.
쉿, 들리겠네.
예, 아바마마, 그리 하겠습니다.
네? 아차.
오늘은 제가 천계 병사들의 배가 넘는 마족들을 물리쳤습니다. <laughs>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거늘 여기까지 와서 자랑하는 게냐?
어, 어, 어. 아버지!
음,
제가 마족과의 전투에서 선봉장에 임명되었습니다.
알겠다.
어, 어.
음, 음.
어?
우리 앞에 펼쳐진 수많은 시련과 도전들 힘을 합해보자.